깊이가 있습니다. 자, 군사는요, 3, 4절에 보면은 헌신과 충성을 상징하거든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란 의미는, 군사로 비유한 의미는요, 자기 욕심을 버리고 복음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운동선수. 운동선수는 절제와 규칙을 상징합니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하지 아니하면 승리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자, 운동선수는 지멋대로 예를 들어서 복싱하는 선수가 주먹을 안 하고 관절을 사용한다든가 발로 찬다든가 이러면 되겠습니까? 암만 급해도. 그죠?